김연석 프로님한테 레슨을 배우려고 가겠습니다.
거잖아.
제가 지금 어느 정도 잡고 있어요?
너는 이 정도지.
아, 엄청 길구나.
이게 많이 나가잖아. 이게 조절하기가 여기서는 이렇게 뺐다가 톡 하기가 어렵잖아.
네. 네.
그럼 가깝게 잡고.
다시 한번 얇은 두께를 치고 나가는 돌리기.
아무튼 뭐 요즘 나이가 남았어.
그런 것들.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야.
까지 뻗어주죠.
옆돌리기도 똑같은 거.
마찬가지야. 이러고 있어. 이거 대전 치기 좀 애매해.
네.
그럼 얇게 쳐갖고 여기 떨어져야 되잖아. 근데 여기서 하면은 톡 하면은 여기서 나가는 팔로가 길잖아.
아, 맞아요. 네.
짧게 잡고 백을 쬐만해 백을.
월요일까지
응? 백을 많이 하면은 많이 나가야 되고 또 여기서 뭔가를 컨트롤하기가 어렵단 말이야.
월요일까지 남아서는 일산에 갔다
아, 여기 깔짝. 응.
짧아 보이는데요? 되나요?
네. 우라 같은 경우는 또 팔로가 여기. 아니, 도착했다. 아, 당구장 방금 들어왔어.
토요일이야.
어?
그러니까
아유, 어제 가다가 후유증이 있다.
남는 수량 키파라.
씨, 앞으로 비행기도 막
월요일까지 우리가 파티다.
흔들려.
돌리기
그,
그러니까 금방 될 거야, 내가 보기엔.
맞습니다. 굉장히 좀 빠르게 경기가 끝내면 될 것 같은데요.
자격만 갖고 있으면 되니까.
1위 팔라존 2위 조재현, 사이드 마르티네스
있냐?
네, 면허만 있어요.
세트 스코어 2대 0으로 뒤지고 있는 모테스가
차는 없어?
네.
차 하나 사달라 그래.
그러니까 차를 사야지 운전 연습을 할 것 같은데 다들 연습을 해야지 차를 산다고 하더라고.
그렇지.
그래.
약간 차 살 생각이 있으면은 연습을 할 텐데. 고민.
우리 와이프는 운전 배우면 늦게 배웠거든.
교통비가 비쌀 건데.
잘하잖아.
운전 배우면서 세상이 달라졌어, 요즘에.
아, 그래?
<laughs> 늦게
음.
아니, 일본에서는 차를 뭐, 이렇게 꼭
배웠어.
득점.
그렇죠. 가고 싶은데 원 없이 가고.
주차비가 엄청 비싸잖아요.
주차비가 비싸서 그래.
엄청 비싸잖아요, 주차비가.
장난 아니야, 주차비가.
일본?
월 100만 원씩 막.
차가 무서워서 운전을 못 하다가 30 넘어서 운전을 하더니 세상이 틀려졌어.
딱
그거 전부 다 챔피언 한 번씩 먹은 애들이야?
아니요.
그냥 그 시드 랭킹으로.
랭킹.
짧은 포지션을
아,
그러니까 떨어져도 200이니까.
파악하고 다시 예전에
괜찮네.
16강은 얼마나?
마음 편하지.
몰라.
레프트 선수로 돌아왔습니다.
한 500 나오지 않을까요?
와.
이런 게 노련한 되죠.
요번에 이거 스폰서는 어딘데?
그래서 저게 중요하구나.
모태 선수가 1이닝 실패하는
저기 써져 있네요.
SK 렌터카.
장면을 보고 상당히
SK 제주 특별 루시아.
좋아 보입니다.
저런 거는 감각이에요?
아니 시스템.
시스템이에요? 시스템.
시스템이지.
처음으로
좀 짧게 잡고 약간 빗겨치기는 부드럽게 치는 거.
매를 먹고 있는 모테스입니다.
그리고 옆돌리기는 코 마이너스 각일 때.
아, 세이프 포지션.
네, 빗겨치기가 아예 안 돼요. 자신이 없어.
득점.
아, 되돌아오기.
두께 한꺼번에 공이 짧아질 수 있게 시도를 해야겠죠.
되돌아오기는 한 코너 가까이를 기준으로 회전 빼고.
1세트의 이런 모습에 득점 확률을 선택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테이블 적응도 된 것
네.
이거 뭐냐면 각으로 치는 게 아니고 덜
같은데 포지션 플레이하기
욕심을
시원하게.
덜
부리다가 실수를 했을 때 스스로가 이제 데미지를 입을 수가 있어요.
어.
아,
차라리 한 점 한 점 확실하게 득점을 하고 득점이 힘들 때는 수비를
먹을 시간을 주는 거예요.
그렇지.
좀
어. 이게 여기는 시원하게.
시원하게 쳐야 되는데.
김기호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좌우지간 이 정도 오면은 무조건 시원하게.
그러면 수비를 하려고 시도를 하겠죠. 완벽한 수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오, 완전 쉽다.
그저 테레비 켜놓은 거지?
네.
그럼 거기 가면 안 되지?
성태 선수
네?
나이가 거기 가면 안 되지?
행운마저 따라주지 않고 있어요.
아, 가셔도 돼요. 오셔도 돼요.
왜?
네?
왜? 그러면 여기 나오잖아.
이후에 하회전을 기록하면서 잘
네. <laughs> 불편하셔서?
아니, 내가 아니라 자기가 불편할까 봐.
아, 아, 아니요, 아니요.
내 스스로가 자초한
상관없어요. 아, 편하게 하셔도 돼요.
어떻게 쳤는데?
빈틈이
여기서는 세게
응.
발생했다면
3팁. 그래서 라운드가 오게끔 하고
바로 득점이고,
어,
3팁 주고 시원하게 주고.
딱 어두운 길을 찾아갔어요.
그렇게 세게 쳐도 돼?
쿠션이죠.
와,
이거 엄청 쉬운 거더라고요.
그래.
근데 옆으로 갈수록 좀 살살.
회전이 됐어요.
아, 가까이 갈수록,
여기서 먹어야 되니까
12대 9, 제레펀스
음,
조금만 더 빼고 회전은 똑같이 주고
우비덕길 마지막까지 남편수 석점.
그리고 빨간 공 비껴치기가 좋아 보이네요.
음,
여기 갈수록 더
코너 쪽으로 밀리지 않게 잘 꺾어줬습니다.
힘 조절로 하네요, 이거를. 엄청
저 두께와 당점 습속히 기술이에요.
어, 야, 잘 친다. 너 왜 친다 그랬지?
괜찮 25점. 근데 치라고 하면 칠 줄 아는데 그 머리가 안 되니까 <laughs> 아직 몰라서.
응. 어디 한 게임 칠래?
좋아요, 좋아요.